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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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지 마지막에 다 알아. 네 입술이 닿을 때 몸과 몸이 닿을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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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지 마 아저씨가 다 알아. 집에 가자마자 왜 내 몸이 네 몸에 붙는 거니? N극과 S극처럼 잡아당기는 거 왜니? 운동을 한 지가 벌써 언젠데 왜 계속 살이 쭉쭉 빠지는데 너는 알고 이러니 모르고 이러는 거니? 네가 날 바라볼 때 눈과 눈이 맞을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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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집 아줌마가 다 알아. 네 입술이 닿을 때 몸과 몸이 닿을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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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집 아저씨가 다 알아. You give me fever all night and day. 일어나려고 했다가 바로 다시 누워. Oh fever 매일 밤이 돼. Oh fever fever. 네가 날 바라볼 때 눈과 눈이 맞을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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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집 아줌마가 다 알아. 네 입술이 닿을 때 몸과 몸이 닿을 때 달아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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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집 아저씨가 다 알아. You give me fever.
네, 공연 재밌게 봐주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카가와유 김효진이었습니다. 혹시나 공연 재밌게 보신 분들은 여기 팁박스에 팁 넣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위바위보 안 하고.
It's break time.
영상을 어떻게 지워, 얼굴을.
아직도 분이 안 풀리셨군.
내가 선생님한테 그 뒤에 서 계시길래 선생님 어떻게 할까 그랬더니 지워달래. 그래서 지워줬어.
아직도 분이 안 풀리셨어.
왜 따라다녀, 서희에서. 아니, 아까 그 사람이 따라다녀. 서희에서 알아를. 아세요? 선생님. 쫓아다녀, 쫓아다녀. 걔가. 그래서 내가 일부러 얘기한 거야. 일부러 하지 말라고. 서희에서 알아 쫓아다녀, 이 새끼가. 미친놈이야, 그거.
화가 많이 나신 모양이네. <laughs> 분이 아직도 안 풀리시나 봐요.
그게 아니고 제가 데이비스가 옛날, 나와요?
아니, 괜찮아요.
얘기할게요. 데이비스, 그게 서유 댄스였잖아, 원래.
예.
제가 4, 5년 됐어, 내가 안 지가.
예.
예서가 저한테 가족이라고 했단 말이야. 아버지.
근데 아까 그 친구가 뭐,
왜냐면 그 사람이 스토퍼야. 그래서 그 데이비스가 공연했어요. 그리고 끝나고 갔어. 밥을 먹고 다시 와서 기타 치는 분 구경을 했다고 여기 서서.
예.
내가 출국 200으로 저쪽에서 찍었는데 걔 얼굴이 딱 나온 거야, 뒤에. 걔 쫓아다녀, 쫓아다녀.
아, 그러니까 서유를 찍었는데 관객으로 보고 있으니까.
그래갖고 서희에서 알아. 서희에서 알아. 근데 뒤에 이러고 있는 거야, 이게.
예.
그래갖고 내가 얼굴이 걔가 잘생겨서 냅두려고 했는데 얼굴 너무 못생겨서 물어본 거야, 내가. 그랬더니 알고서 서 있었대, 알고.
아이, 인생 공격은 하지 마시고, 뭐 얼굴이 못생기고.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솔직한 얘기예요. 그래갖고 내가 지워드릴까 했더니 신고를 하겠대, 나한테. 유튜브 다 신고한대. 영상에 나온다. 그래서 그분이 자주 와요. 자주 와서 영상에 나와, 딴 사람 영상에서. 그래갖고 그 얘기를 했더니 저작권이 걸린 우리 돈 안 나오잖아요. 우리 음악이 저작권 돈이 안 나오는데 왜 신고를 해? 아니, 나 지워드린다고 얘기했는데 나한테 그 경찰 불러서 경찰이 왔더니 할 일이 없어.
아니, 뒤에 왜 서 있어? 뒤에 자기가 나오고 싶어서 뒤에 서 있는.
아니, 그게 아니고 나오고.